지나갈 수, 그치.
아니, 나한테, 어, 하나는 줄 수 있지 않아?
나 그냥 물어, 물어본 거야. 뭐냐고. 하나 아니었어?
나 하나 뿌, 뿌렸는데?
그러니까 그 하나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응. 나 그거 피 채웠잖아.
도, 도핑이 없잖아.
무슨 소리야, 구리야.
<laughs>
풀피가 아니었잖아.
아, 그치, 그치.
음.
조심할게.
살아있어야 지켜주지.
아, 내가 지켜줄게.
오케이, 알겠어.
근데 우리 집을 가야 될 듯?
어허, 어허. 어, 저 집 가, 가긴 할 거야. 여기.
어,
이제 도란 누나도 이제 파밍해야 돼가지고. 어, 내가 가져올래.
응, 파밍해, 파밍해.
Nice. Nice, nice.
통이 쓸 게 있나?
누나 여기 스카? 일단은.
오,
음,
아, 자기장 말 안 된다. 밀배다.
아, 큰일 났다.
가야 되네.
애초에 누나 여기로 못 오구나.
그러게. 안 된다.
이 집, 이 집 한번 가볼래? 주황핑?
아, 출발할게, 그러면 절로.
음,
음,
오케이, 형, 우리도 바로 가자.
휴.
아무도 없기를.
다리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?
아리, 우리 배 타고 가야 될 듯?
백기님,
그러니까.
음, 여기 배 있다.
안녕.
나이스. 그러면 누나 이 번 털고 배 타고,
어,
아,
뭔 일 없어, 형. 의심하지 마.
의심할 뻔했어.
아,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 이 앞에 차도 있을 거야, 아마. 없네, 아, 있네, 버기. 가난뱅이긴 하다, 지금.
아야, 아프다.
아직 우지 아니지?
아니지. 베릴의 스크스야?
어, 수직 줄까, 그럼?
아, 아니야. 나 하프 있어.
내 차에 사배랑 아코 있어?
일단, 어,
아베랑 아꼬, 나이스. 아, 판처. 너무 아깝, 아깝다, 아깝다. 여기, 여기 드래곤 로.
왜?
응?
에?
어? 왜, 왜? 무슨 일이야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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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? 어?
엥? 나 뛰는 중.
확인.
아,
왜? 아, 보급 있어?
이, 어, 그러면,
그로자 먹으러 갔구나.
엥? 여기 두 개다, 보급이.
엥?
여기 하나 더 있다.
어? 사십사 초?
저거 이거 차 타고 가면 될 듯? 누- 누나가 가는 게 어때? 누나,
배 타고 가서 먹고 오면 될 듯. 나 수영해서 이렇게 앞에 정면 보고 가고 있을 테니까.
어.
둘 다 바다야.
아, 여기 다 턴 건, 아, 어. 먹어, 먹어, 나는.
그럼 그렇게 뛰어가면 <laughs> 빠를 것 같아?
아, 나 산책 좋아해.
아, 그래?
바닷바람 좋네. 요즘 여행을,
너구리도, 너구리도 갯가라서 그런가? <laughs> 산책 되게 좋아하네.
계란이,
오케이.
형, 이거 애답이야, 애답 먹어.
그래?
어, 내가 삼뚝은 양보할게.
맛있다. 그러자.
오, 진짜 그러죠?
진짜 그로자였어?
말 안 된다.
누나는 여기서 차 타고 이쪽으로 오면 될 듯?
아, 어디 있는데요?
차가 여기랑,
여기, 여기. 사 번 핑의 차.
됐나?
맞아?